무엇을 깨달아야 하나? 지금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깨달아라. 그리고 과거에 하나님이 행해 오신 것을 깨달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우리가 소원하고 바라던 것을 제대로 알 수 있다. 일의 시작은 하나님이 하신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같이 하시면서 방향을 확실히 잡아주신다. 선생도 중간에는 지켜보다 마지막 끝날 때는 매듭을 확실하게 지으려고 꼭 함께한다. 처음과 나중이기에 하나님도 그러하심을 깨달아야 한다. 하나님의 사명자를 통해 일의 시작을 한다. 이것을 꼭 깨달아야 한다. 하나님은 못했다고 혼을 내시거나 책망이나 심판을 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해주시고 말해주시며 도우셔도 모르고 못하면 권고도 책망도 하시고 끝까지 안 하면 공의로운 심판도 하신다. 자기가 깨달아야 할 것을 꼭꼭 적어 놓아라. 그리고 자기가 매일 해야 될 일을 깨달아라. 자기 센터의 일은 자기가 주인이 되어 주축이 되어서 행해야 한다. 어떤 사람은 일생이 가도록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며 묻는 자가 있다. 지금 생활하는 것이 자기의 운명이며 사명이다. 은밀히 말씀하였다. 할 일들을 깨닫기가 어려우면 성령님께 이끌어 달라고 해달라고 자꾸 간구해야 된다. 그러면 절대 신중의 신이신 성령님이 같이 행해 주신다. 늘 주를 통한 말씀에 모든 삶의 답을 주니 이를 잘 듣고 행하도록 하여라. 깨닫는 것이 큰 보화이다. 깨닫는 것과 못 깨닫는 것은 알고 행하는 자와 모르고 행치 못하는 자와 같아서 마치 하늘과 땅처럼 차이가 크다. 말씀은 본인이 깨달으려 하는 자만 자기의 정신과 마음에 잡혀서 그 상황이 깨달아진다. 보려고 해야만 보이는 것이다. 아무리 산이 가려져 있어도 정신일도 되면 뇌가 투시경이 되어 보이게 된다. 그것이 영계로서 보려고 하면 육계에서 벗어나 영의 눈으로 뒤바뀌어 보이는 것이다. 처세를 제대로 못하면 상황과 운명이 바뀌어 버린다. 주가 지나간 곳은 하나님이 임하시어 풀어주신다. 자기의 때가 우연같이 오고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늘 예비하고 준비하고 살아라.
성령님은 생각나게도 하시고 그 일을 하도록 모든 여건을 틀어주신다. 그래서 빨리 깨달아야 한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큰 것을 깨닫는다. 스스로 깨달아야 될 것도 있고 가르쳐 주어 깨닫기도 하는데 스스로 깨달아야 될 것을 못 깨달으면 그냥 지나간다. 깨달아야 즐겁고 사랑하게 되고 좋게 되어진다. 깨닫는 자가 담대하고 위력과 능력과 힘이 있다. 자꾸 듣고 자꾸 확인하고 자꾸 신경 쓰고 해야 자꾸 깨달아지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는 원자 폭탄 같은 위력이 있다. 생명을 살리는 길이 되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최고 큰 위력 두 가지가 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하나님도 인정하시는 권세이다. 첫째는 사랑의 권세이고 두 번째는 진리의 권세이다. 새벽도 주일 예배처럼 말씀이 강하고 크고 위대하다. 새벽 말씀을 제때에 듣지 않으면 영원히 어둠으로 기울게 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얻든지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나쁜 것도 깨닫고 좋은 것도 깨달아 보세요.